우리 로미 로또 잡니다. 자는 시간입니다. 발라당 안 해? 로미야, 아까 발라당 했잖아. 발라당 해봐, 발라당, 발라당. 로또는 뭐하니? 꼬꼬기 하니? 로미 발라당? 로미 발라당? 로미 발라당? 로미 발라당? 옳지, 어구 좋아, 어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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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 좋아, 어구 좋아, 어구 좋아. 로또야, 냈네? 로또 냈네? 로또 냈네?
블랙 내종. 어? 그래도 내가 한 보루를 사갖고 내려갈게. 아이고 참네. 어? 블랙 내종 내가.
잠아. 잠이 와. 로또도 자. 로또도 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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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로또도 자세요. 침대가 엉망이야, 엉망, 엉망, 엉망. 침대가 엉망이야. 침대가 엉망이야. 침대에서 이렇게 잡니다. 저도 옆에서 누워서 자고, 우리 로미 로또도 옆에서 자고. 로또 꼬리 흔들어. 로또 꼬리 흔들어. 아, 또 시끄러워 죽겠다, 밖에는. 로또야, 로미야, 니네 알았지? 아이고 예뻐. 아이고 우리 로미 예뻐. 아이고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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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좋아. 우리 로또는 꼬리 흔든다고 정신없어. 음, 음, 아이고 예뻐. 로미 예뻐. 로미야, 로또야, 로미 뽀뽀. 음, 이제 커트합니다.